자, 지금부터 제20회 대구가요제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게 문을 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찾아주신 네 귀빈을 한번 좀 소개해 주시죠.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저 대구 예총을 이끌고 계시는 우리 10개 협회와 함께 이끌고 계시는 김종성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구예술문화단체 청년협회 회장 김종성입니다. 올해로 20회째를 맞이하는 제20회 대구가요제 성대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시기에 이 멋진 행사를 준비하시느라고 애쓰신 박수미 대구 연예인연합회 회장님께도 감사를 드리고 연예협회 회원 여러분께도 고맙다는 인사를 전합니다.
네, 아유.
우리 저희 연예 사단법인 한국연예총예술인 단체에서는 대구 시민을 사랑하고 또 대구 시민의 목마름, 그 문화에 대한 어떤 목마름을 우리가 해결해 주기 위해서 막 밤이나 낮이나 이렇게 좋은 무대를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대상 고맙소의 주인공 강태성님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고요. 네. 상장과 가수 인증서가 수여가 되고요. 상금 100만 원이, 100만 원이 네, 지급이 됩니다.
이야, 멋집니다.
상장, 대상, 성명, 강태성. 이하 소중한 내용은 모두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네네네. 고맙습니다.
기념 촬영할까요?
네. 네, 기념 촬영 앞에 같이 하시고요.
네, 이야.
네.
<laughs>
고맙습니다. 간단하게 인터뷰할게요.
네.
네. 이 영광을 누구에게?
일단은 우리 가족들하고 또 친구들하고 또 우리 은사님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누가 제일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본인 내가 제일 좋지 일단. <laughs>
본인이 제일 좋고.
네, 본인이 제일 좋으시네요.
<laughs> 네.
<laughs>
오늘 여기 많이 오셨어요?
아니, 친구들도 많이 왔어요.
그래요. 자, 그러면은 자, 지금 여기 오신 우리 저 내외 귀빈과 그리고 초청 가수분들 그리고 또 우리 참여자분들 함께 나오셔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나오시죠? 네, 기념 촬영이 있습니다.
네, 앞으로 조금 당겨주세요. 네.
네, 앞쪽. 네, 무엇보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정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랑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널 사랑하오.
네, 아유, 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